안녕하세요. 닥터스미성형외과 전문의 황원주입니다. 오늘은 가슴 축소 수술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슴 확대 수술만큼은 물론 아니겠지만 최근에 가슴 축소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과거에는 가슴 축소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수술에 대한 접근 자체가 어려웠을 수 있고요. 최근에는 가슴 축소술에 대한 정보도 많아지기도 했고, 예전과는 다르게 유전적인 요인뿐 아니라 생활습관의 변화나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거대 유방증이 발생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체형에 비해서 과하게 크고 무거운 가슴은 여러 가지 질병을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가슴 축소술을 고민하는 분들도 많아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가슴 축소술의 경우에도 반드시 필요한 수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에 비해서 과하게 크고 무거운 가슴을 지니게 될 경우에는 우리 몸의 신체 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되고 몸 전반에 부담을 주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우리 몸이 구부정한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구부정한 자세가 지속될 경우에는 목이나 어깨, 등, 허리 부위에 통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이 오래 지속될 경우에는 거북목이 생긴다거나 어깨가 굽는 등의 증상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증상 외에도 밑가슴 부위 쪽에 땀이 찬다든지 습진이 생긴다든지 이러한 피부 질환 또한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옷을 고를 때나 운동을 할 때에도 큰 가슴은 좀 제약이 생길 수 있고요. 또한 평상시에 주변에서 받는 시선들로 스트레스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유들로 인해서 큰 가슴이 컴플렉스가 되신다면 수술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거대형 유방증의 경우에는 원인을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특별한 원인이 없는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두 번째는 비만형 거대 유방증입니다. 우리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이 서구화됨에 따라서 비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살이 찌면서 가슴도 같이 커지는 것이 비만형 거대 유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분비계 거대형 유방증입니다. 내분비계 거대형 유방증이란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발생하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청소년기나 임신 중 혹은 수유 중과 같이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할 때 호르몬의 이상이나 과다한 분비로 인해서 가슴이 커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것을 내분비계 거대형 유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거대형 유방증이라고 한다면 한쪽 유방의 무게가 전체 체중의 3%를 초과하는 경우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이 느끼는 불편감의 정도는 어느 정도 상대적이기 때문에 거대형 유방증은 상대적으로 봐야 할 수 있습니다. 가슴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슴으로 인해서 통증이나 여러 가지 불편감과 같은 증상이 있으시다면 내원하셔서 수술을 고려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